자, 이 상자 안에는 맛있는 피자가 들었어요. 보여드릴까요? 그래, 맛있는 피자. 아니, 이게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누가 내 피자 다 먹었어? 누가 내 피자 다 먹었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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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저씨가 마술사니까 마술로 피자를 만들어 봐야겠다. 마술 지팡이, 지팡이로 어, 피자 만들어져라. 이야! 아니, 뭐야. 피자가 만들어지니까 이게 뭐야. 주걱이 됐잖아, 주걱이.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어? 여기 지팡이가 하나 더 있네. 이거로도 한번 해봐야지. 예, 피자, 맛있는 피자 나와라. 야, 아니 뭐야? 이번에는 숟가락이 됐네. 하얀 숟가락. 가만히 있어봐. 주문을 외웠으니까 피자가 됐는지 안 됐는지 봐야지. 우와! 피자 됐다. 보여줄까요? 우와, 맛있는 피자가 됐어요. 맛있는 피자가 됐어요. 자, 맛있는 피자야, 변해라. 이야, 우와, 피자가 엄청 커졌어요. 자, 변해라. 이야, 우와, 피자 먹을 사람 아저씨가 피자 줄게. <laughs>